엄마, 이모 나왔어. 내가 선물을 사왔지.
아이고,
자, 자 기대해도 좋겠어. 이거 우리 엄마 거.
아유 세상에 우리 딸내미밖에 없네.
음, 그 주름 크림.
어, 어,
자, 이거는 아빠 거.
어, 아이고 너가 아빠 그래 은단 좋아한다.
아빠 줘. 응.
어.
그다음에 이모. 자, 이거 오동이 육덕이 거.
어?
강아지들. 아, 좋아하네.
아이고 육덕이 신났네.
아, 그래. <laughs>
어.
아유, 아유 고마워. 저희 잘할게.
음.
<laughs>
아이고 저 육덕이 좋아하는 거 봐라. 어? 이거 이거 신세계 백화점에서 엄청 비싸게 파는데.
음. 아이, 놀아? 아유, 나, 나 피곤해갖고는 나도 좀 누워있을게.
아이고 딸내미 다 키웠네, 다 키웠어. 아이.
짜증나, 정말. 뭐 나는 뭐 그것만 주는 거야? 씨. 내가 지를 얼마나 잘 키웠는데 내가 진짜 업어 키웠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정말 짜증나. 으이, 정말 짜증나. 아, 진짜. 어, 열받아. 씨. 아, 씨. 아이 몰라. 씨.
이모, 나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없어?
밥도 안 먹었니?
음.
어, 그렇게. 아, 알아서 먹어.
이게 뭐야?
이모는 원래 이렇게 먹어. 반찬이 없어. 전자레인지에 알아서 데워 먹어.
지훈아, 너가 이모 삐졌는가 보다.
그런가 봐.
아유, 여보세요.
이모 어디야? 나 이모 집 앞인데.
나 지금 전라도 광주야.
광주?
어. 바쁘니까 전화하지 마, 끊어.
나 이모 뒤에 있는데?
뒤에 어? 어머. 너 여기 왜, 왜 왔어?
뭐야, 이모 아직도 삐져 있어?
아, 뭘 삐져. 나 선물 갖다 삐진 사람 아니야. 나, 나 바빠. 나 바빠.
뭐야, 이모.
됐어, 야, 가. 다음에 봐. 가.
아, 같이 들어가, 같이 들어가!
너가 이모 많이 삐진 것 같다.
그니까, 어떡하지?
오늘 밥 먹으면서 네가 화 좀 풀어줘.
알았어.
좋으네. 어.
이모 여기.
지훈이도 왔네?
아유, 나 그냥 밥 안 먹을래.
왜?
아니, 지훈이랑 같이 밥 먹기 싫어.
뭔 소리가 빨리 밥 먹으러 가자.
아, 됐어. 둘이 먹어, 그냥 가.
와, 아니 이거 선물 때문에 그러나?
아유, 무슨 소리야. 내가 무슨 선물 때문에 그래. 뭐 강아지 선물 이거 하나 사왔다고 그러는 거 같아, 내가? 나 그런 거 같아 절대 삐지는 사람 아니야. 그냥 오늘 그냥 기분이 안 좋아. 가, 둘이 먹어.
아유, 아유.
가라. 연락하지 마라.
이모, 뭐야, 이모!
저, 저, 저 밴댕이 소갈딱지 저거.
응? 어쩌라 저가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이모, 이모 집이야. 나 이모 집 앞인데.
집 앞이라고?
응.
어. 아니, 나 집 아닌데?
집 아니라고?
어, 아니야. 나 부산이야, 부산.
부산?
어. 야, 나 바쁘니까는 전화 끊어. 끊어라.
이모. 자, 이거 가져.
뭐하니?
가져.
야, 너 지금 나 놀리니? 이게 뭐야? 이거 이쑤시개 아니야!
열어봐.
아, 정말 이쑤시개 같아. 지금 뭐 하자는 거야, 정말? 이게 정말 진짜. 어머. 지훈아. 아, 이게 얼마야? 십만. 아, 나 어떡해. 난 정말 몰라. 정말. 아이, 나 지금. 아이, 좋아. 아이. 이모가 미안해. 정말 나 몰라. 이모. 너 이러면 안 돼요. 이모한테. 얼마나 서운했는데 이모가. 아이, 정말. 아이고 내 돈. 아이고 내 돈. <laughs> 돈이야 돈. 돈 냄새 맡아라. 아이지. <laughs> 아유 좋아, 나 좋아. <laughs> 아 정말 난 몰라. 아, 여보세요? 어, 봤어? 어, 내 조카가 이거 줬어. 나 이쑤시개인 줄 알았잖아. 제주도 놀러 갔다가 나한테 그냥 이거 못 사왔다고 돈으로 주는 거 있지? 어, 응, 응, 알았어. 응? 응?